예.
여기가 해발이 한 850?
850.
네, 850 돼요.
정도예요? 예.
850 조금 더 됩니다.
여기가 농장이 이름이 죽포농장.
여기가. 예. 네, 죽포농장. 예, 예.
죽포농장이시고. 예.
여기가 원래 행정구역상 삼척인데 오는 사람들이 주로 이제 정선인가 태백인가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예. 예. 예, 예.
이제 삼척에서 제일 멀죠, 여기서.
그렇죠. 예. 아, 삼척에서 가장 먼데요.
네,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농장 터를 잡으신 지는 얼마쯤 되나요?
저 밑에 본가거든요. 우리 그 아버님, 부모님 사시는 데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여기 우리 할아버지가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시작해서 한 5대조가 여기 들어와서 사셨으니까 그 한 이게 우리 그 권가들이 이쪽 집성촌이에요, 여기가.
아, 예.
그래 저 어디 보면 제실 봤지, 제실.
아까 올라오다가 봤어요. 예, 예, 예.
예, 여기 이제 이 집성촌이라서 여기가 지금 들어온 지가 한 300년 가까이 돼요.
아, 아, <gasps> 그러면은 사장님 여기서 나고 잘하신 거예요?
네, 네. 파전민으로. 그렇죠. 나는 네, 여기서 태어났죠.
와. 그때는 소를 하셨었,
집에서 뭐 보통 한두 마리, 그 아버님이 시골에서는 좀 많이 키웠죠.
예.
한 그 초지도 있고 해서 한 20마리 가까이 키웠으니까. 예, 예.
아, 예.
옛날 우사에서 이렇게 나고 치면서. 예, 예.
여기 지금 요 우산은 사장 때 와서, 예.
이거는 예, 제가 98년도 말에 내려왔는데, 예, 그 98년도에 한동 요거 그 가운데 있는 걸 제일 먼저 짓고, 그리고 2004년도에 나머지는 다시 지었어요.
98년 말에. 예.
예.
제가 알기로 이제 뭐 선배님이신 강원대학교의 축산학과에, 예.
네. 네.
그 이제 어떻게든 나중에 여기 농장을 하시겠다는 생각을 갖고 하셨던 건가요?
그렇죠. 아, 원래는 뭐, 소 키우려고 안 했어요. 왜 축산학과 간 이유가 양돈 하려고 그랬어요.
아, 예.
양돈.
아, 돼지를 요리할.
돼지를 키우려고. 예, 이게 이제 내가 그냥 이 축산 쪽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 그 아버님이 소 키우는 거 보니까 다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양돈 쪽을 하려고 이제 축산과를 갔는데 가서 그래갖고 돼지 농장만 이제 그 방학 동안에 계속 실습을 갔어요.
아, 예. 예, 예, 예. 아, <laughs> 예. 음, 예, 예. 아, 그러셨어요?
뭐 그 방학 동안에 한 두 달씩 계속 1년에 한 4개월 가까이 돼지 농장을 돌았는데, 그리고 군대 가기 전까지도 계속 돼지 농장을 다녔어요.
예, 예.
예, 돼지를 하려고.
그때까지도 아직 무조건 이제 돼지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셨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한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이제 돼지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복학을 해서 준비하는 과정에 그 초기 투자가 너무 많이 드는 데다가 여기가 이제 해발이 높다 보니까 농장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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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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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돼지 농장을 하기에는 그 당시만 해도 뭐 무창돈사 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 뭐 수십억을 투자를 해야 될 정도로, 그러니까 뭐 담당 교수님하고 상의를 한참 했죠.
아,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송영환 교수님하고 좀 상담을 좀 해서, 원래는 이제 뭐 칡소 한번 해보자.
아, 예, 예, 예. 음.
내가 그렇게 이제 종목을 바꿔서 칡소를 한번 하려고 뭐 상담도 하고 했었는데, 막상 뭐 그 대중화가 된 그런 분야가 아니라서 뭐 흑우나 칡소 같은 경우는 어렵겠더라고요.
아, <laughs> 예, 예. 아, 예. 예. 네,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한우 그냥 지금 현재 이 한우 종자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예, 예, 예.
예.
그럼 그때 당시에 아버님께서 하실 때는 한 20마리 정도 할 때는, 예.
맥시멈 20마리였고, 제가 시골 들어올 때 한 15마리 정도 있었어요. 예.
15마리.
그리고 뭐 원래 그 이제 그 전향을 이제 돼지를 계속 돼지 공부만 하다가, 예, 그 한우를 하려고 그러니까 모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몰라서 1년 휴학을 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군대 갔다 와서, 예.
내가 원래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와서 1년 그 학생회 하면서 1년 다니고 종목을 전환을 하니까 모르잖아요, 한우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강의만 들어서 안 될 것 같아서 강의를 1년 동안 듣고, 그리고 휴학계를 내고 축산기술연구소에 그 임석기 선배가 계셔갖고, 거기 내가 그 뭐 목부로 그 한 1년 있었어요.
음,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
한 11개월 정도 거기 있었고.
아. 횡성에 거기 계셨어요?
아니, 지금 대관령, 한우 시험장.
아, 한우 시험장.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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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만 해도 축산기술연구소, 예, 거기 한 1년 트레이닝 하고, 그때 이제 뭐 수정이나 뭐 이런 것들 좀 사양이나 다 배우고, 그리고 이제 복학해서 바로 결혼하고, 결혼하고 학교를 다녔어요.
아, 와. 오, 예. 아, 아. <laughs> 예.
<laughs> 4학년 때 결혼하고 학교를 다녔고, 그리고 이제 졸업하자마자 98년, 99년도에 이제 그 2월 달에, 옛날에는 2월 달에 졸업했잖아요.
어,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98년도 말에 이제 그 내려와서 준비해서 들어왔죠, 시골로.
예. 어. 그때 이제 오셔갖고 축사도 새로 지으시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소를 좀 크게 해야겠다는 욕심이 있으셨어요?
원래는 그 처음에 왔을 때는 후계자 자금 받고 그래서 이제 소를 그 당시만 해도 이 소를 한다 그러면 미쳤다 그랬어요.
예. 예.
그 소가 이제 그 폭락이 돼서 98년 그 시점에는 저점이었었죠.
그쵸. 예, 예, 예.
그 송아지를 그 저쪽에 태백 쪽에 서울 목장이라고 한우를 키우고 있었는데 거기에 소가 뭐 한 7, 80두 있었는데 암송아지들이 한 30마리 정도 있었어요.
그 IMF 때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후계자 자금을 받아서 이제 송아지를 입식을 하려고 이제 여러 군데 돌다가 뭐 사방 이제 한 마리씩 사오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거기를 갔는데 막 뛰어다니는 이 송아지, 암송아지 중에 골라가지고 70만 원 주고 샀어요.
예. 예.
그때 골라서 30마리 중에 10마리를 골라서 700만 원 주고 산 거죠.
골라서. 예. 예. 예, 예. 예.
붙드느라고 애먹었네. 예, 그래갖고 그 초기에 한 15마리 정도 사고, 그래서 한 30마리 정도로 시작을 했죠.
아. 음, 음. 음.
예, 시작을 했고.
암송아지만 사셨어요?
암송아지만 샀죠. 네, 어차피
이제 새끼 받을 생각을 하셨네. 예.
번식을 해서 이제 뭐 개량을 해야지 돈이 된다.
음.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거고, 초기에는 이제 배추 농사도 지으면서 이제 병행을 했었어요.
아. 음.
병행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선배님, 거기 그 한우 시험장 가서 공부를 하셨다는 자체가 일단 여기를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예. 이걸 뭐 그냥 뭐 이거저거 한다기보다 승부를 이 소를 키우면서 이 성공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신 거네요.
성공이라기보다는 먹고 살아야 되겠다.
예. 먹고 살아야겠다.
아, 먹고 살아야 되겠다.
예. 그렇죠. 예. 이게 내 주업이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그 뭐 마리수를 뭐 이렇게까지 늘리는 거 생각한 거는 원래는 초기엔 100두 정도 키우면 먹고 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때 당시만 해도, 예, 100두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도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리고 내가 2004년도 축사 지을 당시만 해도 축사 규모 가운데서 제일 컸어요.
예.
예, 제가.
아. 그렇죠. 그럴 거예요. 아마 그때쯤이면.
2004년도 그때는 제일 컸어.
예, 예, 예.
그래갖고 이게 이제 한 일괄 시스템으로 해서 요 지금 축사가 키울 수 있는 게 맥시멈 200두예요.
200두요. 예, 예, 예.
맥시멈 200두 그렇게 설계를 낸 거고.
와, 200두 농장도 쉽지는 않죠.
예, 그렇죠.
<laughs> 진짜로 200두 농장 보기가 어렵죠.
예.
경북 가면 뭐 많을지 몰라도.
근데 요즘은 뭐 키워보니까 좀 널널하게 키우려면 한 150두 일괄 사육하는 게 제일 딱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사육 규모가 딱 그 정도 됩니다.
예. 지금은 이제 번식을 육종 농가 하니까 번식을 하느라고 이제 한 번식을 100두 이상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 좀 수익성적인 면에 좀 문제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이게, 예, 일괄 사육을 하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일괄 사육으로 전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육종 농가를 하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신 건,
제가 육종농가 95년도 시작, 95년도 시작을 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 원래 뭐 공부를 그쪽으로 했으니까 육종농가를 한다는 거를 이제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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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고 있었고, 내가 2000 2004년도 그 축사를 지면서 그 육종농가 그걸 신청을 했었어요.
예.
바로.
아예 목표를 처음에.
예, 처음에 이제 2005년도인가 신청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탈락을 했었고요.
예.
예, 뭐 규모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탈락을 했었고, 2013년도에 그 뭐 준비를 해서, 예, 신청을 해서 2003년도에 선정이 된 거죠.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육종농가를 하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던 거네요. 예.
그렇죠. 그 육종농가라는 그 기사가 뜬 이후에 바로 아, 저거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예. 예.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육종농가?
어쨌든 개량을 해야지 답이 나오니까.
아,
예, 예. 그리고 그 개량을 하는데 그 기본적으로 저기 뭐야 좀 인센티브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 뭐라 그럴까, 이게 그 교배 조합을 짜거나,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소를 평가를 할 때 그 이 전문가들이 이제 제일 먼저 그 여러 번 와서 이렇게 심사를 해서 고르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 뭐 내가 혼자 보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 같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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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에 대해서 솔직히 지금은 인지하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예.
예, 그때는 별로 없었죠. 예.
제가 모르긴 몰라도 아마도 이 근처에는 아마 한 분도 안 계셨을 것 같은데.
<laughs> 없어요, 없죠. <laughs> 내가 99년도에 종개업에 바로 가입했어요.
<laughs>
그때 이제 그 시골 들어와서 바로 그 다음 해인가 그 종개업에 가입했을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아마 2000년 전에 아마 가입한 것 같은데.
오, 그러면 그것도 일찍 하셨네. 예?
그렇죠.
예.
어쨌든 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 종개업 쪽하고 이제 그 개량으로 가면 나중에 이제 그 육종 농가라는 시스템이 들어오면서 그 두 가지는 당연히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 생각을 했죠.
예. 예. 근데 사장님 옛날에 그런 얘기도 좀 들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뭐 보면 개량한다는 농가들 치고 좀 이 손해를 안 보는 농가들도 좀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계산을 그렇게, 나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laughs> 내 머리로 이해를 못 하겠어요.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개량이라는 거는 이제 그 뭐랄까, 나는 이제 개량 순위가 있어요.
예. 예.
내 나름의 개량 순위.
예. 어떻게 되세요?
제일 먼저 성질이 좋아야 돼.
예. 아, 예, 예.
이게 사고가 나면 안 되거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뭐 발차기 하고 뭐 받고 이러면 사고 나면 안 되고, 그게 이제 위험하니까 그게 제일 먼저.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새끼 잘 낳아야 돼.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등치가 커야 돼요.
예.
예, 그 다음에 육질도 좋아야 돼. 예, 예, 예.
그렇죠. 그게 후순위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뭐 그런 순서로 이제 보통 이제 뭐 개량이라는 거는 선발보다는 도태죠.
어디에 갔더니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내가 개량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좀 스스로가 좀 알고 시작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선배님이 여기에서 시작을 할 때부터 좀 그걸 개량이 결국엔 경쟁력이 될 거라는 생각이 있고 시작한 거랑 그런 생각이 없이 시작하는 거랑은 좀 다르잖아요, 진짜.
그렇죠.
예. 여기에서도 그렇게 축산을 크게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지 않았어요.
여기 이 지역에서는 지금 한 100두 이상 하는 사람이 저하고 한 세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양돈도 그렇고 뭐 없고.
예. 양돈은 없고, 아예 없고. 예. 삼척에 양돈 농가가 세 농가인가 밖에 없어요. 총. 예.
그럼 사장님이 시작하실 때는 솔직히 그 뭐 주위에 누굴 보고 따라했다기보다는 말 그대로 예.
요 축사를 내가 이렇게 지면서 이렇게 바람막이를 다 했어요.
예.
내가 이제 지면서 그전에는 윈치 커튼 같은 거를 이렇게 하는데 다녀보니까 윈치 커튼 바람 불고 그러면 사가서 떨어지고 도저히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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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내가 우사를 지면서 다 막았어요. 이거를 저 하우스 자재 사다가 싹 막았는데 내가 우사를 짓고 나서 견학하러 많이 왔죠, 사람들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지금 요 주변에 돌아보면 이따가 나가다가 태백 쪽에 나가다가 보면 그런 축사도 다 이런 형식으로 지났어요.
음. 음.
다 이 바람막이, 미닫이문 다 만들어놨거든.
여기 추워서요?
예, 예, 추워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는 원래 추위는 잘 견디긴 하는데, 예, 이게 그 바람이 직접 받아버리면 이게 아무리 이게 그 증체율이나 뭐 이런 게 문제가 많죠.
워낙 추운데라. 예. 여기 가장 추울 때는 얼마까지 떨어져요?
제일 추울 때가 2001년도에 32도 영하.
예. <laughs> 우리나라인데요?
우리나라인데, 2001년도에 아마 그래 떨어졌을 거예요.
<laughs> 개마고원 이런 데가 그렇지 않나?
32도까지 떨어진 게 최고로 많이 떨어졌었고, 작년에는 영하 23도?
아, 23도요?
네, 그 정도. <laughs>
혹시 소가 얼어 죽기도 않나요?
어렵지도 않아요. 물론 옛날에 내가 이제 그 연중분만을 할 때는 얼어 죽는 경우 있었어요.
예, 예. 아, 송아지들이요?
예, 내가 처음에 이제 할 때는 연중분만을 하는 게 이게 아무래도 번식 효율이 제일 낮거든.
겨울, 겨울. 예, 예.
그래서 그 상관없이 이제 겨울에도 막 분만을 시켰는데, 예.
겨울 송아지도 많이 받고, 예.
그리고 보초 설라고 그 우사에다가 이게 칸막이에서 스티로포로 이렇게 돼가지고 보초 서는 장소에다가 난로 펴놓고 지키고 이랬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워낙 추우니까 집에 이렇게 내려갔다 왔는데 올라왔는데 새끼를 낳았는데 어미가 핥지를 못해.
예. 예.
어미가 핥아야 이게 안 죽는데 딱 30분 내려갔다가 올라온 게 딱 30분이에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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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송아지가 바닥바닥 얼어 얼어갖고 죽은 거예요.
아,
어미가 이제 이게 그 너무 너무 추우니까 핥지도 못하고 새끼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얼어버린 거야, 이게.
예.
그때가 이제 영하 뭐 한 27, 8도 떨어졌을 때인데
그때는 농장에 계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위험하잖아요. <laughs> 소가 위험한 게 아니라 사람이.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워낙 추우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집에 내려갔다가 30분 만에 올라왔는데, 그래갖고 잡아봤어요.
아, 어, 아, 아, 예.
그래갖고 그 뒤로 내가 아, 이거 안 되겠다. 겨울 분만은 시키지 말자.
음, 음,
내가 뭐 수정을 직접 하니까. 그렇게 이제 원래 이제 겨울 분만 자체를 이제 안 시키고 이제 새끼 계속 키우다가 육종 농가가 된 다음엔 이제 계절 분만, 계절 번식을 하는 거고.
계절 번식에, 예. 예.
예, 그렇죠.
대신에 여름엔 좀 선선한 편이긴 하잖아요.
여름에 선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죠. 그러니까 이제 뭐 다 낮으로는 뜨거운 거는 똑같아요.
음, 예. 아, 그래요?
여기도 뜨거운 건 똑같은데 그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까 아무래도 여기 비육하는 경우에 보통은 그 더운 지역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추석 때 나가는 소 아니면은 연말 추석부터 시작해서 연말까지 나가는 소들이 아무래도 육성률이 이렇게 좀 문제가 되는데 여기는 그 시기에 나가면 좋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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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뭐 하구 현상이나 뭐 이런 거를 덜 겪으니까.
음. 사장님 아시다시피 그 강원도 하면은 태백이 소고기 맛있는 걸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예.
예.
맛있어요, 실제로.
예, 근데 그게 무슨 이유인지 혹시 아십니까?
예. 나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과학적으로 증명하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태백이라는 동네가 내가 이제 국민학교 6학년 때 이제 광주국민학교로 전학을 나갔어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광산촌에 흰 양말을 못 신고 다닐 정도로 그렇게 이제 이 광산 경기가 좋을 때인데, 예, 근데 돈도 흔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왜 그 광산 다니면 규폐나 이런 것 때문에 이 광부들이 돼지고기를 구워 먹어야지 이게 그 규폐가 안 걸린다, 씻겨 내려가니 뭐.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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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고기 문화가 엄청 발달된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그 시골에 있을 때는 고기 왜 그 뭐 배추 작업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이러면 혹시 보쌈도 잘 못 먹었고 혹시 이제 막고기 그때만 해도 돼지 등급이 없었으니까 앞다리나 뒷다리나 뭐 똑같았단 말이야.
보쌈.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뭐, 돼지는 돼지죠.
그러면은 양 많은 걸로 갖고 와서 이제 비계 붙은 걸로 썰어서 이제
<laughs> 예, 예.
스레트에다가 이제 스레트에다 거먹는 게 다였고 이제 잔치 같은 거 하면 돼지 한 마리 잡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돼지를 먹었는데 태백에 갔는데 그 옆집에 놀러 오라고 그 뭐 인심이 좋고 하니까 옆집에 놀러 오라 가면 이제 고기를 이게 그 구워 먹었었어요.
음, 예. 음, 예, 예.
계속 많이 구워 먹었었는데 그리고 원래 고기는 생고기를 먹는 줄 알았어 나는.
예, 예. 예, 예.
냉동고기라는 거는 먹어보지를 못했어 그때. 그러니까 그냥 국민학교 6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 때 생고기만 먹은 거야.
아, 아, <laughs> 예. 오, 이야.
그러니까 아, 이거는 원래 고기는 원래 생고기를 이렇게 먹는 게 좋은 거고 이게 당연한 거구나 이랬는데 강릉을 갔어요.
어, 예.
강릉을 이제 고등학교를 가서 그 아버지가 오셔갖고 뭘 맛있는 거 사준다고 삼겹살 사준다고 갔어.
예, 예, 예. 예.
오른 게 나온 거야.
<laughs> 그렇죠. 예.
오른 게. 먹어보니까 맛도 별로 없어.
그리고 그 사실은 그 이 생고기가 유통이 되고 일반적으로 생고기를 파는 게 10년밖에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거의 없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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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없었어요. 그 지금 삼척 같은 데 가면 생고기보다는 얼음고기 더 많아요.
예. 음,
근데 이제 태백은 원래 생고기 자체를 유통을 했다는 얘기는 경기가 좋고 회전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고기 다루는 솜씨가 엄청 좋았던 거예요.
어, 예, 예. 아, 예, 아, 아, 예,
숙성 기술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많이 달아보니까 그 숙성 기술 자체가 평준화가 돼서 이게 식육점도 엄청 많거든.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기술이 이 다루는 이 골발 기술하고 그 다음에 보관 기술, 그리고 부위별로 이렇게 썰어서 할 때 어떤 결로 썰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clears throat> 차별화가 된 것 같고, 거기다가 태백은 다 해발이 높다 보니까 고기 잘 안 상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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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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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만 해도. 그러면은 바깥에 이렇게 걸어놓고 팔아도
맞아요. 예. 저도 그게 기억나요.
문제가 되질 않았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이제 그 원래 고기는 산패가 약간 날 때가 제일 맛있거든.
예, 예, 썩기 직전, 예.
그러니까 보통 한 마리를 갖고 오면 일주일에 한 두 마리를 돼지를 판다고 치면 걸어놓고 팔아도 안 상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걸어놓고 이게 잘라서 팔고, 뭐, 예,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면 고기가 맛있구나 하는 그런 게 이제 좀 됐고, 그리고 생고기 자체를 유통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다루는 기술이나 이런 게 높아진 거고, 기후, 그 다음에 이제 그 연탄불 같은, 그런 시스템, 연탄불에다가 고기를 구워서 맛있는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예, 예, 상온에, 예. 음, 음, 음. 네, 맞아요. 예. 아, 화력.
화력이 세니까 미디움으로 먹는 거야.
예. 아, 화력이, 예, 예.
고기를 타니까, 미디움의 고기가 제일 맛있거든.
정말. 화력이 어마, 아,
<laughs> 그 한 세 가지 정도 될지 싶어요.
맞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태백시에서 그 용역을 줬어요.
어, 예.
그걸.
아, 예.
아, 고기 맛이 지리적 표시제 그걸 하려고 했는데 <laughs> 찾을 수 있나?
어, 예.
그런 건 없지. 네, 그런 건 없는 거죠.
아, 예.
근데 이제 뭐 원래 태백이 장기적으로는 그 태백 같은 경우가 지금 소가 팔리는 이 숫자가 한 4,000두 팔려요.
예. 예, 예.
4,000두.
사천도요?
4,000두.
예. 그 태백 안에서?
1년에. 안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와서 먹는 거 외부로 이제 팔려 나가는 것까지 해서 소비가 되는 게 한 4,000두 정도 돼요.
예. 예. 아,
4,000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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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금 이제 동해 삼척 태백이 묶여 있는데, 그 동해 삼척 태백 소 다 합해봐야 한 12,000두, 13,000두밖에 안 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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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그래 생산해봐야 뭐 한 3,000두 생산하거든요, 1년에.
예, 예.
암소까지 포함해서.
예.
그러니까 그 뭐 장기적으로 보면 이 태백 시장을 잘 활용을 하면 이쪽에는 한 3만 두 정도 그 바운더리를 키워갖고 하면 이게 시장성도 있고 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하지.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뭐 이쪽 그 동해 출신이긴 하지만 이쪽 진짜 축산에 대한 이해가 진짜 낮은 지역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것도 그렇고, 관광업을 한다고 하면서 나는 그 뭐 이렇게 그렇지.
예. 예. 먹거리가. <laughs> 예.
예. 그리고 단가가 센 먹거리를 해야 돼. 여기 뭐 그냥 물론 회가 단가가 어느 정도 있지만 그거 갖고는 안 되거든.
예. 안 돼요.
회 안 먹는 사람 많단 말이야.
예.
그러면 그 관광업하고 딱 연계가 되는 게 내가 볼 때는 딱 한우가 딱이거든.
예.
이게 한우가. 아니면 돼지 특수 부위.
음.
뭐 삼척 뭐 마포 갈매기 있듯이 삼척 갈매기살을 하든 뭐 그런 쪽에.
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돼지 키우는 농장이 없으니까 이쪽은 한우 같은 경우를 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전 태백 한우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예. 좋을 것 같아요.
동해도 태백 한우 팔면 되거든요.
그럼 되죠.
예.
그럼. 예, 예, 예.
오히려 태백은 알아도 동해 한우는 잘 모르다.
예. 왜 지금 뭐 치악산 원주 같은 경우는 치악산 한우를 밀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근데 이제 뭐 걔네들이 갖고 있는 거는
예. 뭐 제가 봐도 경제 공동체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태백, 아 저기 뭐야 원주처럼 치악산 한우 하는 거는 조금 그거는 좀 억지스럽고, 그렇지.
<laughs> 예. 예. 억지고. <laughs> 그건 억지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사실은 뭐 이쪽에 뭐 한우령 브랜드 하다가 지금 이제 강원 한우 통합이 됐는데 떨어져 나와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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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저 대관령 한우처럼 여기는 예, 태백 한우 브랜드 가지고 승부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태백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보면 이미 좀 인지도도 좀 있고 제가 봤을 때.
예. 그러면 아니 기본적으로 동해 삼척 태백 다 하면 1년에 그 팔리는 숫자가 한 7,000두 정도 이게 팔리는데 7,000두면은 그 뭐 그냥 어림 잡아서 해도 한 35,000두 정도 규모 정도가 돼야지 그게 공급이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부족할 겁니다. 예. 예.
좀 그래. 그런 거 보면 와 이게 시장에 있는데 지금 요새 직협이 어렵잖아.
예. 예.
삼척 직협이 엄청 어려워요 지금.
예. 알아요. 예. 좋아지겠죠.
안 좋아져. <laughs> 안 좋아진다고. 구조가 잘못됐기 때문에.
<laughs> 예.
그래서 내가 뭐 축협에 출자도 많이 하고 해놨는데 걱정이 되죠.
예. 예. 음. 앞으로 혹시 목표가 있으세요? 농장 운영적인 면에서?
아니 저는 뭐 그냥 이 농장에는 그냥 뭐 종모는 한두 마리 만들어 봐야 되겠죠.
네. 종목 하나.
뭐 그 정도 목표 말고는 그냥 먹고 살면 되고, 그리고 이 지역이 이제 공동화가 되니까 젊은 사람들도 없고, 이게 내가 시골에 들어와서 이 하장면이라는 데가 인구가 한 2,000명 정도 됐어요.
예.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처음에 들어왔을 때 2,000명, 2,000 한 1, 200명 정도 됐는데 지금 1,200명이에요.
예. 음. 예.
네, 1,000명이 줄은 거야.
예.
그 한 30년, 한 28년 만에 그 정도 줄었고, 내가 이 마을 이장을 지금 한 10년째 하거든, 이 동네에서.
반대네. 예.
근데 10분이 돌아가셨어. 10년 동안 10분이 돌아가셨는데 들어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지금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한 명도 없어요.
와.
예.
야, 심각한 얘기.
심각하죠.
진짜 심각한.
이거 앞으로 10년 후면 이게 몇 사람이나 남아 있을지, 예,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와. 예. 진짜, 진짜, 와, <laughs> 이게,
예. 네, 어쨌든 뭐 나는 한우를 키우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냥 그 내 인생의 도구인 거고, 도구인데 기왕이면 그 도구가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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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았으면 좋겠고,
그럼 저도 그런데 관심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저는 이 지역이 사라져가는 지역 소멸이 되게 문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저는 여기에 가장 그 합리적인 해법이 축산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저는 그래야 어쨌든 뭔가 이게 경제, 뭐 동력이 될 거고, 동력이란 게 결국에는 자본이고, 그 자본을 만들어내는 현실적인 방법은 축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동일 기자 지금 생각하고 나하고 이 접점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축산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이제 육종농가 우리 한우 대의원 그 종개업 이렇게 다니면서 그 상위 클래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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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하이 클래스들인데 그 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그래도 종개업 대의원 하시는 분들은 보면 그 공적 마인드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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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좀 다르고. 근데 육종농가를 한 100농가, 97농가인가 그런데 이 양반들은 그런 게 없어.
예, 예, 있죠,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물론 그런 사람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 최상위 클래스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공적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절반 될까 이런 의심이 들어요.
예, 예, 음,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그 아까 그랬잖아. 이 공동화되고 그래도 시골에 그 뼈대를 이루면서 그 이 시골을 지키고 유지하고 앞으로 이 공동화되는 것도 막고 지금 현재 이게 그 나이 드신 분들 케어하는 방법도 좀 연구를 하고 사회적으로 좀 봉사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한우 키우는 교육이 아니라 이제는 그런 이 한우 농가들이 이 우뚝 설 수 있게도 해야 되지만 그 농가가 내 스스로 혼자 설 수 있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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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 동물을 키우는 데는 분명히 주변에 피해를 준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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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피해를 안 준다고 얘기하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렇다면 사회적으로 더 많이 그 좀 기여를 해야 된다고 봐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한우 쪽의 정책은 그 기여를 이제 사회적 기여를 하는 쪽으로 좀 강화를 해서 그 이 한우 키우는 사람들 자격도 좀 지 혼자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예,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대한민국 최고가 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예.